도넛 사용 설명서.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. 저는 예전에 지냈던 곳이 지방에서 계속 살았었으니까 그때 한참 이제 고등학교 때 대학교를 떠나오면서 둘로 나뉘거든요.
음. 네.
유학처럼 이제 서울로 가는 친구들과 이제 지역을 지키는 친구들 이렇게 나뉘었다가 그 친구들 중에서 충분히 뭐 성적이 좋아서 서울로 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들이 있고 이제 이렇게 오는 것에 대한 어떤 의미 같은 걸 잘 못 찾는 친구들이 있었어요.
네. 음.
그러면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면은 그 지역 사회에서 잘 녹아들어서 사는 친구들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서울은 좀 도전을 계속해야만 하는 그런 입장인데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그때 느꼈던 감정들은, 감정들은 그 친구들이 너무 약간 고루하게 느껴지는 졌던 부분들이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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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저 친구는 왜 더 도전하지 않고 거기를 지키고 있는 것일까라는 시각이 있었는데 더 시간이 지나서 그 친구들을 봤을 때는 전 되게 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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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 그것도 공감을 해요. 저도 그 고향이 멀진 않지만 서울에서 어쨌든 다시 돌아가거나 계속 거기서 터전을, 정말 그 터전이라는 걸 일구는 친구들, 저는 지금은 서울에 정착한 지 오래이지만 그래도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사람 같다는 생각을 하고 사는 편이거든요.
음. <laughs> 네. 음. 네.
그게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, 죽을 때까지 서울에 살아? 라고 하면은 물음표에 가까운데 친구들은 그러니까 고향에 내려가서 혹은 고향에서 학교도 다니고 직장까지 구해서 결혼하고 이렇게 정착한 친구들은 이미 그 미래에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게 없고 거기서 어떻게 건실하게 <laughs> 정말 자기의 인생을 쌓아갈지가 이미 그쪽으로 고민이 가 있는 경우들을 좀 보면 생각보다 드물지 않아, 않아서 고등학교 친구들은 그걸 보면 나만 이렇게 뭔가를 못 정한 건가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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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기는 있어요.
음.
말씀하시는 걸 듣고 보니까.
저희는 서울을 항상 이방인이잖아요. <laughs>
그러게요. 서울이 고향이면 좀 다르려나 싶다가도 음, 다른 것 같진 않아서 <laughs> 정말 이게 서울이라 그런 건지 기질이 그런 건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.
네. 그러게요.
그러면 약간 마지막 문장이 정리해주는 <laughs> 느낌은 들지 않긴 했지만 제가 고른 오늘의 이 밤에 우리 영혼은에서 소개해드리는 마지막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
백오십팔 쪽에 있는 문장이고요.
그 작가가 우리 둘에 대한 책도 쓸 수 있겠네요. 그럼 어쩔 것 같아요? 나는 어떤 책에도 나오고 싶지 않아요. 루이스가 말했다. 음, 이 문장은 그냥, 그냥 <laughs> 루이스의 말에 공감이 돼서 골랐어요. 그냥 이 지금 둘이 어, 책에 등장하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루이스의 답이 좀 인상 깊었어요.
네.
보통 사람들은 자기의 인생을 굉장히 소설 같다고 생각을 하고 어, 내 인생을 소설로 쓰면 대하소설이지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네. 네.
근데 루이스는 음, 실제로 시인이 되고 싶었던 인물로 그려지는데 자기, 그러니까 에디가 그냥 어쩌면 가벼운 질문인데 그 작가가 우리 둘에 대한 책도 쓸 수 있지 않을까?
네. 그쵸.
그럼 어떨 것 같냐?
음.
라고 물었을 때 제가 생각한 대답은 이게 아니었어요. 루이스가 답하리라 생각한 거는 나는 어떤 책에도 나오고 싶지 않아요.
음.
라는 답이 그냥 왠지 모르겠는데 인상 깊었고
음. 저는 이 비- 똑같은 내용이, 비슷한 내용이 저희 청춘의 문장 할 때도, 네, 네, 네.
어, 네, 맞아요. 있었어요. 그 생각도 하기도 했고 그냥 어, 음, 근데 어떤 어, 나도 그래 라고 단정짓기에는 어디에도 기록되고 싶지 않은 마음, 내가 죽은 다음에 뭐 내 일기가 남겨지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 같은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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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 왜 나의 기록이 나에 대해 사람들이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아라는 것과 책이라는 매체에 제가 좀 더 다르게 생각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마 여기는 그러면 이제 기록의 의미가 더 가까울 수 있겠다고 생각 지금 들긴 하는데 나는 어떤 책에도 나오고 싶지 않아요라는 게 되게 단정적인 말이어서 물론 이 대화의 맥락에서는 뭐 우리의 지금 이야기가 황당하지 않냐 혹은 뭐 앞에 있었던 좀 신기한 어떤 특이한 사건에 대해 얘기를 하면서 나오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루이스라는 인물에 대해 생각한 게 여기서 좀 한 번 더 달라진 소설의 후반이기는 한데 어, 루이스가 겪어온 인생에 대해서 어떤 후회가 생각보다는 조금 더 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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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
시인이 되지 못한 자신, 그러니까 스스로 포기해버린, 그리고 그 젊은 시절에 연인이었던 사람에 대한 걸 끊어버린 자신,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보다 자신의 인생에 대해 좀 후회하는 감정이 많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음, 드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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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감정을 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어서, 그러니까 물론 이제 예측은 할 수 있지만, 그 나이가 되었을 때 느끼는 그 감정은 어떤 것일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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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, 네. 맞아요. 그 내 인생을 이만큼 칠십 년을 살았는데, 아, 이게 가치라는 말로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책에 기록될 가치가 없어라고 생각하는 게 그 개인적인 기록이나 기억, 누군가의 기억에 남고 싶지 않아랑 또 다른 의미인 것 같아서 조금 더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
음, 음, 네, 그런 것 같아요. 음,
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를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아 에는 저도 동그라미거든요.
음,
기록에도 동그라미인데 내가 어떤 소설 혹은 책에 등장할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할 때는 세모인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루이스의 그 마음이 조금 더 어느 쪽으로 깊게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저한테 인상적이었고, 하지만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저희가 소설로 <laughs> 지금 읽고 이, 있는 거잖아요.
음, 음. 네,
그런 점도 재밌기도 했어요. 어떤 작가의 위트 같기도 해가지고 그런 이, 이 소설에 유머는 아닌데 가벼운 위, 그러니까 두 사람의 캐릭터가 등장, 이렇게, 이렇게 어떤지 설명이 되는 부분들이 위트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.
음, 네, 네, 있죠.
둘이 가벼운 농담을 주고받는 부분들이 좀 이 작가의 어떤 재치 같기도 하고, 그게 막 웃기지는 않는데 그냥 가벼운 센스가 좀 느껴져서 이 대목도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말해 뭐해.
<laughs> 적절한 배경음이.
네, 말해 뭐해.
<laughs> 네, 그러게요. 말해 뭐해요.
아, 그러게요. 이게 후회라는, 저는 이 부분은 그렇게 생각을 못 했었는데, 후회라는 감정을 느끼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.
음,
근데 그 후회라는 단어로 표현하기는 좀 가벼운 것 같고,
네네네. 좀 잔인하기도 하고.
네, 그렇네요. 좀 슬프네요.
음, 음.
<laughs>
아마 루이스도 큰 고민하지 않고 대답한 걸 수도 있는데 그 순간에 튀어나오는 진심 같은 거 있잖아요.
아, 음, 맞아요.
그래서 조금 더 좀 충격적인 대목이었던 것 같아요.
음,
네, 오늘은 여덟 문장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죠.
네.
밤에 우리 영혼은 이라는 켄트 하루프의 소설이었는데요. 음, 재목님 마지막으로 저희가 뭐 더 못한 이야기 혹은 감상? 음.
음, 저는, 어, 이 책 읽으면서 영화, 예전에 봤던 영화들이 좀 많이 떠올라가지고, 그 소개를 해드릴까 해서 예, 가지고 오긴 했었는데, 어, 책이랑 영화로 같이 나온 영화가 있는데 오베라는 남자 아시죠?
음, 네. 어, 네네네. 네. 아, 어, 네네네.
그 영화도 생각이 되게 많이 났었고 어떤 부분에서 많이 났었냐면 뭐 노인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루이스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되게 오래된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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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그래서 예전부터 써왔던 것들이나 뭐 창고의 물건들이라거나 영화에서 보면 제, 그 제이미가 왔을 때 열차를 조립을 해주거든요.
음, 음. 네. 아, 네네네. 네.
근데 부모나 오래된 것들에 대해서 자식에게 전해지는 것들이
음, 음,
말로만 전해지는 게 아니라 물건이나 실질적으로 만질 수 있는 것들로 전해지는 게 되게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거기 오베라는 남자에 보면은 사브라는 차를 되게 좋아하는데 차는 사브지 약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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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버지가 좋아하는 차를 자식이 또 좋아하고 그 자식이 자식이 좋아하고 그러면서 이제 약간 브랜드가 좀 탄탄해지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뭐 그런 걸 얘기하려는 건 아니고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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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도 이사를 많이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손에서 손으로 전해줘온 것들이 사실 많이 없거든요.
음, 음,
최근에 제가 작업실을 좀 정리를 하기도 했고 그러면서 저한테 남아있는 그 해묵었다, 해묵었다라고 하는 묵어있다라는 물건들에 대한 역사가 그렇게 길지가 않더라고요.
음, 네.
그런 것들을 보면서 나는 또 이것들을 누군가에게 전달을 해줄 수 있을까? 라는 걸 봤을 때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어떤 것들이 남겨져서
음, 음,
꼭 내가 말을 하지 않더라도 글을 쓰지 않더라도 그냥 그 존재만으로 뭐 전달을 할 수 있는 물건이 있을까?
음,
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그 오베라는 남자 영화도 많이 떠올랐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디 옥션이라는 <laughs> 영화가 있는데
음. 어, 그건 뭐예요?
이 영화는 이제 한국 말로는 해체라고 돼 있더라고요. 한국 타이틀로는.
음, 음,
캐나다 영화인데 여기도 이제 노인 얘기가 나와요. 노인 이제 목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자식하고의 그런 갈등들이 있고 마지막에는 이제 자식이 어려운 걸 도와주기 위해서 그 모든 농장을 팔고 도시로 이제 이주하는 게 마지막 내용인데 그 중간에 뭐 강아지를 함께 살았던 강아지를 이제 안락사를 하려고 보냈다가 다시 데리고 오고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굉장히 잔잔한 내용이었는데 거기도 약간 비슷한 어떤 그런 감정을 건드리는 영화가 있었어서 되게 좋아해서 한 뭐 다섯 여섯 번씩 봤던 기억이 있어서 <clears throat> 이것도 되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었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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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건 되게, 되게 좀 특이한 영화 제목인데 Oyster Farmer라고, 한국 거랑 되게 이상해요.
음.
굴 양식업자.
음.
이게 영어 제목이거든요.
아, 굴 양식업자로 소개가 돼요, 그럼 국내에?
네네. <laughs> 그래서 이게 호주 영화,
너무 정직하게.
호주 영화인데 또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이천 년도 초반에 봤던 영화예요.
아, 음,
또 이제 흐름이 크게 막 변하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서 이렇게 진행하는 부분인데, 이 소설 같은 경우도 뭔가 풍파가 느껴지는 그런 소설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, 어떤 제가 느꼈던 여러 가지 질감들이 좀 비슷한 영화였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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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정말 굴 양식업 하면서 일어나는, 일어날 법한 일들을 다뤘는데, 근데 거기에 나오는 뭐 여러 가지 자연이나 그런 표현들이 되게 서사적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런 것들이 좀 비슷한 영화들이 생각이 많이 났어요.
음,
이것도 굴양식업자는 정말 옛날에 봤던 영화라서 사실 어떤 내용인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떠오르더라고요.
음, 음, 어떤 분위기나, 음,
네. 그 뭐 디옥션 같은 경우도 정말 생각이 많이 났고, 그래서 그런 영화들을 좀 많이 찾아봤어요. 그래서 다시 찾아보는 계기가 됐었고, 어떤 지명이나 방향을 가리키는 어떤 단어들이 되게 미국적인 게 되게 많다라고 했었잖아요.
음, 음, 네, 네, 음,
그래서 북동쪽, 뭐 북남쪽, 몇 번 도로를 따라가다 보면 나오는, 나오는 것들이 특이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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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너무 되게 미국적인 여행, 미국으로 여행을 온 것 같은 느낌?
네, 음, 네,
어떤 마을을 상상하면서 예전에 여행을 하면서 봤던 집들이나 도로 같은 것들이 생각이 많이 났었고,
음, 네,
거기 보면 스프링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, 그 스프링스라고 이제 짓는 이름 자체가 약간 물과 관련된 것들이거든요.
네, 음, 네,
스프링스라는 주소가 막 계속 나와요.
음,
제주도로 따지면 곶자왈 같은 그런 데인데 물을 머금는 장소 이런 거거든요.
음,
그런 단어들이 또 계속 보면서 되게 좋았었고, 여러 기억들을 많이 건드렸던 것 같아요.
음,
되게 유쾌한 기억들, 막 우울한 기억들 말고, 이번에 청춘의 문장들 하면서는 뭔가 좀 더 깊이 내면에 있는 것들을 건드렸다고 하면은 추억이 있는 장소, 물건, 생각들이 좀 많이 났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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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음, 음. 지금 밤에 우리 영혼은 을 읽고 좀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재목님의 그런 영화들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켄트 하루프의 소설이 국내에는 지금 밤에 우리 영혼을 포함해서 축복, 플레인송 이렇게 두 권이 더 나와 있거든요.
음. 음. 네.
그런데 지금 밤에 우리 영혼은이랑 다 비슷한 느낌과 어떤 가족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홀트라는 지역에 대한 가상 설정을 한 그 노인의 이야기들.
음.
그래서 이런 내용이나 분위기가 마음에 드신 분이면은 켄트 하루프의 다른 소설들을 같이 찾아서 읽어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야기는 좀 마무리를 지어보려고 합니다.
음. 네.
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, 도넛 사용 설명서 두 번째 책 켄트 하루프의 밤에 우리 영혼은의 문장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저희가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책과 문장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에 뵐게요.
<laughs>
<laughs>